민아 감자. 감자 맛있어? 감자. 잘 먹네, 애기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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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으깨었어, 민아가. 안에서. 감자가 으깨져가지고 입안에서 느끼는 게 처음이지? 맛있나 보네, 우리 애기. 감자 잘 먹는다. 감자 먼저 먹어서 다. 아이, 맛있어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엄마가 또 퍼줄게. 이렇게. 알았어. 어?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잘 먹는다. 엄마가 또 줘. 어. 아. <laughs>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쏙쏙쏙쏙 빨아먹을 거야. 엄마 또 줄까? 응? 나? 아, 숟가락 놓기가 바쁘게 아주. 오, 구구구, 오구, 잘 먹는다, 우리 애기. 구구구. 또 줘. 응.